피요모리. 요거, 요거 뭐냐, 피요모리는? 요거 아까 오늘 아침에 이제 모바일 게임 추천 받을 때 어떤 센세 한 분이 추천해 준 건데, 피요모리라는 게임이고, How to play. 오렌지 치킨과 옐로우는 붙고 오렌지끼리는 안 되고, 뭐지? 플레이 일단 해봐. Tap to open. 이게 뭐야? 네? 에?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에? 어쩌라고요? 이게 뭔데? 어? <laughs> 아! 아! 탑 쌓는 거네. 병아리를 덮밥처럼 엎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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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빨간색이 끈적한 거야. 그래서 끈적한 거에 이렇게 노랑이를 붙이면 돼. <laughs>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여기, 여기. 아, 안 붙어. 아, 여기 붙어. 왜 안 붙어? 여기 붙여, 여기. 여기 되겠다. 아, 주황색이네? 여기, 여기. <laughs> 아, 떨어질 것 같은데? 무너질 것 같은데? 괜찮을라나? 아, 무너지네. 무너져서 떨어지네. 너무 많이 이상하게 싸우면은 그 학교 음식도 있고 타코야끼도 있고 케이크도 있고 피자도 있고 누들도 있어. 여러 가지 음식을 <laughs> 선택할 수가 있네. 어, 나만 듣고 있었어. 카레? 카레? <laughs> 아니, 모자도 쓰고 있는데 이 녀석들? <laughs> 아니, 모자를 막 이상한 걸 쓰고. 아, 오케이. 주황색. 이번에 주황색. 아, 오케이. 알았어. 주황색을 좀 얘네들을 찰싹 붙게. 여기 있죠? 찰싹 붙었죠? 그럼 여기 위에 쌓아야지 이제. 찰싹 붙어야 되니까. 아! 여기, 여기, 여기 자리 있잖아. 여기 자리 있잖아! 주황색 여기. 오케이? 주황색 여기 밑에 쌓고. 아니, 이런 게임을 어디서 알았어? 오케이. 개발자 말고는 이런 게임을 어떻게 알지? 여기 쌓고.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노란색. 아, 붙을 데가 없. 노란색 여기 쌓고. 주황색. 오케이. 주황색 여기 쌓고. 오케이. 노란색 여기 쌓고. 노란색 여기 또 쌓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노란색 여기 쌓고. 오케이. 주황색, 주황색 가운데 놓으면 되겠네. 주황색을 가운데 두고 주황색을 기점으로 양쪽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양쪽에 이렇게 주위를 둘러가면서, 주황색 주위를 둘러가면서 싸우면 될 듯?
여기, 여기. 안전, 안정감 있게 여기. 여기. 오케이. 아, 오, 오, 잘못 눌렀어, 잘못. 여기. 나 잘하지? 다음 여기. 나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여기. 오케이. 그 다음 여기. 좀 이쪽으로 가야 돼. 지금 왼쪽으로 많이 쏠렸죠, 여러분들? 왼쪽으로 많이 쏠려서 여기 뒤쪽으로 좀 당겨야겠는데, 여기. <laughs> 어, <laughs> 여기. 아! 여기. 아! 아, 여기! 오케이. 다음, 여기. <laughs> 아, 떨어진다! 아, 네, 한 명 탈출한다! <laughs> 오케이. 균형 맞췄고. 여기. 오케이. 아, 떨어진다! 오, 야, 이 탕에 병아리들이 빠져. 이거 어떡해. <laughs> 너무 잔인한데? 야, 이거, 이거는 괜찮네. 탕에 빠지니까. 탕에 쏙 들어가는데, 이 녀석들이? 아니, 병아리 탕이 돼버리잖아, 이러면. 이러면 산채로 병아리가 익어버리잖아. 이러면 안 돼. <laughs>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아슬아슬한 병아리들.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이 아슬아슬한 병아리. 요거를 노린 겁니다, 일부러. 얍! 아이씨. 여기 붙어! 아, 왜 여기 안 붙어? 여기 붙어! 아! 좋아. 일부러 여러분들 젠가 할 때도 <laughs> 젠가 할 때도 일부러 이렇게 평평하게 안 놓고 아슬아슬하게 놓는 애들이 있잖아. 그게 바로 나야. 어? 일부러 젠가 아슬아슬하게 놓는 게 그게 바로 나야. 그러다가 내가 걸려. 그것도 나야. 일부러 아슬아슬하게 놓다가 젠가 걸리는 사람? 그것도 바로 나야. 아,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오케이. 하! 여기 한 번! 하! 오케이. 생명줄 연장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삼십칠 개야, 삼십칠 개. 야, 이런 모양으로 삼십칠 개까지 왔어, 그래도. 그래도 삼십칠 개까지 왔어. 이 정도면은! 좋아. 사십 개 가자. 하! 오, 사십사 개, 사십사 개, 사십사 개, 사십사 개 개 많이 쌓았어. 하! <laughs> 오십 개 넘기자. 오십 개 넘기자. 된다, 된다. 오십 개! 사십육 개, 네 개 더 해야 돼? 아, 아슬아슬한데. 모니터에 손가락으로 양쪽으로 <laughs> 이렇게? <laughs> 모니터에 이렇게? <laughs> 개발 선인장 같다고. 어, 좋아. 여기 불쌍한 병아리들이 아주 보들보들 떨고 있어. <laughs> 좋아. 확! 좋아.
핵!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쪽에 했으니까 이제 반대쪽을 한 번 더 맞춰가지고 균형을 맞추고. 오케이, 오십 개! 아, 하나 더 해야 되네? 그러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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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좋아. 여기, 여기 무게 쏠렸으니까 이제 반대쪽. 여기, 여기. 아, 너무 위에 붙었다. 이렇게 위에 붙으면 안 되는데. 안 돼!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오십이 개야, 얘들아. 오십이 개. 아씨. 타코야끼는 어떻게 되는 거지? <gasps> 야, 타코야끼 저기 안에 우리 귀여운 병아리 짱들을 여기 집어넣자고? 야, 이게 더 어렵네. 와. 와. 야, 그 라면이 오히려 더 쉽네. 이거 타코야끼가 <laughs> 귀여워. <laughs> 타코야키가, 타코야키가 더 어려운데 여기, 여기 밑에 있는 공간이 일단 기본적으로 적, 적잖아. 라면은 <laughs> 병아리 타코야끼. 라면은, 라면은 이렇게 둥글잖아. 사발이 둥글어가지고 밑에 지지할 줄 때가 많은데 타코야끼가 난이도가 더 어렵겠는데. 맥주의 병아리? 아, 귀엽기는 너무 귀엽다. 어디서 만든 거야 이런 게임을. 여기에 붙어. 라면이 여러분들 그릇이 이게 넓적하다 보니까 좀 만들기 쉬운 것 같아. 이런 그릇은 어려워. 그릇에 받침대가 없잖아. 순전히 병아리의 힘만으로 이걸 지탱을 해야 되잖아? 맥주 디핑? 요게 어렵네. 요 그릇 모양에 따라서 약간 난이도가 다를 듯? 요건 타코야끼는 어려운 난이도. 여기 쫀득쫀득해 보인다고. 얘네들 푸딩 같아. 뭔가 흔들리는 질감이 탱글탱글 탱글탱글 그래가지고, 아! 주황색이었네? 그래가지고 푸딩, 푸딩 느낌이야. 맛있을 것 같아, 먹으면. 먹으면 뭔가 망고젤리 맛이 날 것 같아. 한 입 베어 물면은 이렇게 앙 하면은 망고젤리처럼 육즙이 팍! 엄청 상큼하고 차가운 그런 맛일 것 같아. 젤리 맛. <laughs> 아, 무너져요. 어? 어, 이게 안 무너진다고? 이게 무너진 게 아니라고? 아, 이게 무너진 게 아니라고? 이게 안 무너진 걸로 친 거라고? 이게 아니라고? 무너진 것 같은데 이게 아니라고? 이 게임 계속해도 된다고 이게? 이게 맥주 발을 하나 담궜는데 지금 병아리가, 병아리가 맥주에 한 명씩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된다고? 이게 된다고? 이래도 되는 거야? 이게, 이게 되는 거라고? 무너지기 전에 쌓자고? 아니 이게 되는 거라고? 맥주잔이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이래도 되는 거야? 아니? 아니. <laughs> 이래도 되는 거야? 진짜? <laughs> 이래도 되는 거야?
<laughs> 맥주잔 개꿀. 맥주잔이 지금 버티고 있어. 지금 이게 원래 무너진 거거든? 맥주잔이 만약에 없었으면은 이게 무너지고도 남은 건데 요게 맥주잔 개꿀띠. <laughs> 엄청 편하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맥주 병아리가 계속 흔들고 있는 거라고? 아, 그런 거야? 야, 흔들지 마라! 지금 나 오십 개 넘길 거니까 흔들지 마! 이놈아, 가만히 있어! 안 돼, 흔들지 마! <laughs> 아, 그러네. 얘가 흔들고 있네. 얘가 지탱을 해주는 동시에 얘가 흔들고 있어. <laughs> 야, 흔들지 말아라. 가만히 있어봐. 좀 가만히 있어봐. 오십 개만 찍고 흔들어. 오십 개 곧 있으면 오십 개니까 오십 개만 찍고 흔들어라이. 하! 아! 으아! 까비.